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주목받는 타자인 이정후가 메이저리그 엠엘비에 진출한 이후 첫 번째 이 루타를 치며 세 번째 멀티 히트를 기록했다. 한국 시간으로 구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MLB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홈 경기에서 일 번 타자 및 중견수로 출전한 이정후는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일 득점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다. 이정후는 시즌 타율을 영 점 이영오에서 영 점 이삼팔로 끌어올리면서 출루율과 장타율도 상승시켰다. 경기 초반부터 안타를 시작으로 선두타자로 나선 그는 워싱턴의 오른손 사이드암 트레버 윌리엄스의 체인지업을 좌전으로 밀어쳐 이 루타를 만들었다. 이후 러몬트 웨이드 주니어의 타구를 통해 홈으로 들어가며 시즌 네 번째 득점을 올렸다. 그리고 웨이드 주니어의 느린 타구를 이용해 홈으로 파고들었는데 이는 워싱턴 좌익수 제시 윙커의 송구 실책으로 인한 득점으로 공식 기록되었다. 이정후의 이 루타가 나온 순간은 워싱턴 좌익수 제시 윙커가 그의 타구를 막으려 했지만 공이 땅을 치고 통과한 순간이었다. 이정후는 삼 회에도 선두타자로 나와 윌리엄스의 직구를 좌익수 쪽으로 보내며 또 한 번의 이 루타를 기록했다. 이는 그의 메이저리그에서의 첫 이 루타였다. 이로써 그는 엠엘비에서 개인의 첫 이 루타를 달성했다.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 멀티히트에 이어 볼넷까지 얻으며 사월 일일 샌디에이고전 이후 두 번째 삼출루 경기를 완성했다. 특히 발사 각도를 높여 안타를 얻는 등 그의 성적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. 이날 경기에서 그는 MLB 평균을 넘는 십 도와 십칠 도의 발사 각도를 기록하며 안타를 얻었다. 수비에서도 빛을 발한 그는 트레이 립스컴의 타구를 잡아내며 주목을 받았다. 그러나 이런 그의 공수 활약에도 불구하고 샌프란시스코는 워싱턴에 대패하며 경기를 마쳤다. 이날 경기에 출전한 블레이크 스넬은 삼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삼 실점으로 패전을 기록했다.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주목받는 타자인 이정후가 메이저리그 엠엘비에 진출한 이후 첫 번째 이 루타를 치며 세 번째 멀티히트를 기록했다.
한국 시간으로 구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MLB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홈 경기에서 일 번 타자 및 중견수로 출전한 이정후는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일 득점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다. 이정후는 시즌 타율을 영 점 이영오에서 영 점 이삼팔로 끌어올리면서 출루율과 장타율도 상승시켰다. 경기 초반부터 안타를 시작으로 선두타자로 나선 그는 워싱턴의 오른손 사이드암 트레버 윌리엄스의 체인지업을 좌전으로 밀어쳐 이 루타를 만들었다. 이후 러몬트 웨이드 주니어의 타구를 통해 홈으로 들어가며 시즌 네 번째 득점을 올렸다. 그리고 웨이드 주니어의 느린 타구를 이용해 홈으로 파고들었는데 이는 워싱턴 좌익수 제시 윙커의 송구 실책으로 인한 득점으로 공식 기록되었다. 이정후의 이 루타가 나온 순간은 워싱턴 좌익수 제시 윙커가 그의 타구를 막으려 했지만 공이 땅을 치고 통과한 순간이었다. 이정후는 삼 회에도 선두타자로 나와 윌리엄스의 직구를 좌익수 쪽으로 보내며 또 한 번의 이 루타를 기록했다. 이는 그의 메이저리그에서의 첫 이 루타였다. 이로써 그는 엠엘비에서 개인의 첫 이 루타를 달성했다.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 멀티히트에 이어 볼넷까지 얻으며 사월 일일 샌디에이고전 이후 두 번째 삼 출루 경기를 완성했다. 특히 발사 각도를 높여 안타를 얻는 등 그의 성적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. 이날 경기에서 그는 MLB 평균을 넘는 십 도와 십칠 도의 발사 각도를 기록하며 안타를 얻었다. 수비에서도 빛을 발한 그는 트레이 립스컴의 타구를 잡아내며 주목을 받았다. 그러나 이런 그의 공수 활약에도 불구하고 샌프란시스코는 워싱턴에 대패하며 경기를 마쳤다. 이날 경기에 출전한 블레이크 스넬은 삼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삼 실점으로 패전을 기록했다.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주목받는 타자인 이정후가 메이저리그 엠엘비에 진출한 이후 첫 번째 이 루타를 치며 세 번째 멀티히트를 기록했다. 한국 시간으로 구일 미국 캘리포니아주 샌프란시스코 오라클 파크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MLB 워싱턴 내셔널스와의 홈 경기에서 일 번 타자 및 중견수로 출전한 이정후는 삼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일 득점을 기록하며 팀의 승리에 기여했다. 이정후는 시즌 타율을 영 점 이영오에서 영 점 이삼팔로 끌어올리면서 출루율과 장타율도 상승시켰다.
경기 초반부터 안타를 시작으로 선두타자로 나선 그는 워싱턴의 오른손 사이드암 트레버 윌리엄스의 체인지업을 좌전으로 밀어쳐 이 루타를 만들었다. 이후 러몬트 웨이드 주니어의 타구를 통해 홈으로 들어가며 시즌 네 번째 득점을 올렸다. 그리고 웨이드 주니어의 느린 타구를 이용해 홈으로 파고들었는데 이는 워싱턴 좌익수 제시 윙커의 송구 실책으로 인한 득점으로 공식 기록되었다. 이정후의 이 루타가 나온 순간은 워싱턴 좌익수 제시 윙커가 그의 타구를 막으려 했지만 공이 땅을 치고 통과한 순간이었다. 이정후는 삼 회에도 선두 타자로 나와 윌리엄스의 직구를 좌익수 쪽으로 보내며 또 한 번의 이 루타를 기록했다. 이는 그의 메이저리그에서의 첫 이 루타였다. 이로써 그는 엠엘비에서 개인의 첫 이 루타를 달성했다. 이정후는 이날 경기에서 멀티히트에 이어 볼넷까지 얻으며 사월 일일 샌디에이고전 이후 두 번째 삼출루 경기를 완성했다. 특히 발사 각도를 높여 안타를 얻는 등 그의 성적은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. 이날 경기에서 그는 MLB 평균을 넘는 십 도와 십칠 도의 발사 각도를 기록하며 안타를 얻었다. 수비에서도 빛을 발한 그는 트레이 립스컴의 타구를 잡아내며 주목을 받았다. 그러나 이런 그의 공수 활약에도 불구하고 샌프란시스코는 워싱턴에 대패하며 경기를 마쳤다. 이날 경기에 출전한 블레이크 스넬은 삼 이닝 동안 삼 피안타 삼 실점으로 패전을 기록했다.